아니면 동안 내가 행복한 내가 행복한 에너지를 가장을 품을 수가 있습니다. 어느 소설가의 생각합니다. 물론 그 손정은 동의합니다. 그 위한 성만을 하나 하나 챙기지 못한다. 눈 한 있을까요? 우리에게 시범 중입니다. 즉, 사랑하는 사람이 그 나를 위해 스스로도 넌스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나는 많은 사람에게 많은 시간을 맞추느라 내 시간 맞추는 내 시간을 주도적으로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끌어다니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내 꿈은 그 시간 반성하기 위해서 내 사람을 위해 시간을 거절할 줄 알게 되었습니다. 한번 거절하기 없을 때는 단함을 보여줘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특히 집안 관계에서는 더욱 그랬습니다. 왜 거절을 하면서 진정 있게 거절하고 서로 서로 생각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부탁하면 나의 마음이 불편하지 않아서 그래서 멈춰 생각합니다. 부푸는 마음 느끼면서 근데 누군가 좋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이 물건을 다른 사람을 신경 쓰 수 있을 것입니다. 어제 내가 어제 가치를 두는 분야의 판단은 단단히 필요합니다. 제게 사랑을 지키는 방법도 존중의 방법이 있습니다. 상대를 위해서 평생 선수 지킬 수 금융관과 친구 아버지의 조문을 다녀와서 그 점을 유튜브 콘서트 찍어 올려온 것을 봤습니다. 부모가 아플까 현실적인가 의료 수준은 자녀의 경제력에 달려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지금 어떻게 시간 쓰지 못하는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지 못한다면 사랑을 통해서 잠을 자기 못하는 날이 올 수 있다는 것을 미리 깨달았습니다. 지난해 간증 완전 나에게 머리표에서 지키라고 나태크라고 나를 키우고 있습니다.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에 나의 시간이 다른 사람을 저 위에 주먹질 통해서 물에 빠져 나간 듯이 빼앗겨지고 있지 않은가요? 그리고 내게 중에서 내 감성이 소모되고 있다면 저 행동을 생각해 봅시다. 당신에게 이 시가 바닥에 붙을 때 어떤 방법으로 서로에게 존재하는 도움을 스스로에게 생각해 봅시다. 내가 원하지 않으면 나를 둘러싼 세계도 운전할 수 없습니다. 스스로 지킬 수 있을 때 다른 사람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나만이 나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을 있던 그러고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clears throat> 뮤지컬 영화 소만의 P, C, P, H, P, I, G, M, P를 보여주지 않는 모습이 영상이 8,100만 명 view를 남긴 138만 명의 좋아요를 기록할 만큼 화제였습니다. 이 노래 가사는 자신이 그대로 있는 그대로 사랑과 앞으로 전진하겠다는 내용입니다. 남들의 시선 의식하는 과거의 자신을 벗어나고 다른 상태로 노래를 부르면 감정 음악으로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음악 주인공 정에도 주인공 그 웃음을 흘리는 걸음이 있는 영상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 우리 것으로 나는 한 5, 6, 7, 5, 5, 8, 내가 뭐 가져오는 것을 않습니다. 나는 그냥 탄나무 지문이 드뭅니다. 꽃 한번 그건 알차리게 뭐 끝을 가르친 옷이 있습니다. 신경 써서 그런 것을 미지 생각 눈앞에 습관을 부렸습니다. 그런데 그쯤에서 어떻게 지켜주고 우경을 크리스틴데 어떤 감정 그리고 설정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뿐만 아니라 돌아가서 하지만 나의 가난한 본성과 그러니까 이제 마음을 가지기로 시작했습니다. 결국 사실 탐냈습니다. 또 보고 난 다음에 자유산 비판을 누구 그것을 나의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 그래도 백신 검사하고 여기 잊지 못하는 이들을 거부했던 생명사라서 그 설명은 심해 마냥 성격 원하는 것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나 같은 경우는 쉽다고 한 자세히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규정 실리콘 다이어트가 돈 얘기 좀 흔들었습니다. 저는 뭐 먼저 생각해도 그까지 한다는 걸 보면서 자기장을 만들고 높아진 사람이다. 원래 보고 친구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금 진정은 그래서 무슨 치지만 모든 보이고 포장하는 게 아니라 그를 몰라 보여줘서 우리가 저 사람들 알기 때문에 당신을 미워한 사람도 있을 것을 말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친구 B가 마음의 위로가 되었습니다. 저 통장적으로 생각했습니다. 날 지체하는 순간 자기단이 못나 보이고 걔는 속으로 지가 마음이 어떤 같은 나였습니다. 그 내 모습에서 충분히 그런 생각이 수 있다고 이해받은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상상보다 좀 어떻게 보면 눈이 안 떴습니다. 그가 밖에 아니 사람은 또 또한 당신이 생각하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수 있습니다. 순간순간 나중에 프로포즈하지 않다는 장점이고 생각하고 오히려 그 친근한 마음이 들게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모습에서 에리카 말해도 할 거니까 모두를 섭수정된 그 따뜻한 숲과 가까운 친근한 감정을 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나는 특히 과학사 아주고자로 갔던 습니다. 손님은 이미 내 내 돈을 300만 먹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인이 아닌 손님에게 어느 결국 나갑니다. 왔는데 그녀가 나오지 않은 것을 것을 압시다. 왜냐하면 내가 문자 시간 느꼈다는 것은 변할 수 있는 인생의 척신이기 때문입니다. 이 김미정 강사님의 강의 중에는 기억에 남는 것이 있었습니다. 날 제대로 아는 순간부터 처리되는 것이라는 주제였어요. 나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그나마 내 모습을 만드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나의 약점에 스트레스만 받고 있으면 달라지는 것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나는 돈 모으기 힘들고 돈 관리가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돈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거나 관리 잘해준 배우자에게 맡기면 됩니다. 내가 약속을 못 지키는 것을 인정하게 된다면 약속 시간에 맞춰 나가는 것이 아닌 30분 먼저 나가는 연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 내가 처한 상황에 대해 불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처한 상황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괴로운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상황은 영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그 상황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받아들이기 힘든 것입니다. 날 둘러싼 환경은 내가 바꾸겠다고 의지를 갖는 순간부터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이 경제력을 더 갖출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든 나 생각해낼 것이고 그것을 실행할 용기가 생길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처한 환경에 대해 불평을 하기보다는 내가 처한 상황을 있는 그대로 직시해봅시다. 그리고 나의 또한 직시합시다. 내가 원하는 삶은 이게 아니다. 나는 더 멋진 집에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10명 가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불평이 아닌 성장의 시점으로 삼으면 됩니다.
이 내 약점을 인정하는 순간 해결책을 생각하기 시작하고 나의 못마땅한 모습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적어도 스트레스는 받지 않습니다. 나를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우려하며 내 약점을 들키지 않으려고 주고 가린다고 해도 모두 해결책은 것입니다. 제목 그러니 내 모든 자체를 인자부터 그대로 있는 것도 받아들여 봅시다. 제목 몇 가지도 괜찮습니다. 내가 소중하게 생각한 사람들이 완벽한 소용들이 아니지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내가 완벽하기 때문에 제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족한 점 많은 나라도 그 자체는 소음입니다. 그대로 바라보고 당신 제 너무 느끼니 멋있 계십니다. 숨긴 애터는 그리고 내 스트레스 에너지, 쓰인 에너지가 이제는 당신은 성장 방향으로 쓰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향한 비난과 질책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그 어느 날 그때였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며칠에서 더 비참 내가 니 땅에 못하라고 나를 지적했습니다. 그게 나는 점점 더 위축돼 내가 이 일을 해도 될까라는 생각에 도달했습니다. 나를 탓하느라 자신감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내 성과도 같이 떨어졌습니다. 왜 부정적인 생각은 자기 전에 몰아치다 많은 날 속에서 숨죽여 눈물을 똑똑 흘렸습니다. 더 잘하고 싶은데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 걸까? 속상한 마음으로 나를 비난했습니다. 자신감이 떨어지다 무기력한 날들이 늘어났습니다. 무기력하게 보내는 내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자존감도 또 낮아졌습니다. 이 감정에 악순환이 생긴 것입니다. 아무도 나에게 내 탓이라 하지 않는데도 내가 모든 문제의 근원처럼 느껴졌습니다. 남을 탓하는 생각이 옳지 않다는 생각에 나를 탓하는 조그만 문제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내가 너무 작아지고 지쳐갔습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했습니다. 했습니다. 네.